하늘은 잿빛 구름으로 뒤덮여 있었고 세상은 고요했다. 마치 누군가 숨을 죽이고 전장의 서막을 기다리는 듯했다. 그 고요함을 뚫고 한 남자가 산정에 섰다. 올림포스, 신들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될 그곳. 그의 이름은 제우스. 머리에는 독수리 깃털 장식이 꽂힌 관이 씌워져 있었고 그 눈빛은 하늘 끝까지도 꿰뚫을 듯 날카로웠다. 나는 이곳 올림포스 산에 궁전을 지을 것이다. 제우스의 목소리는 우렁찼고 그 말을 들은 신들은 함성과 함께 기뻐했다. 올림포스는 단순한 산이 아니었다. 그것은 신들의 시대를 알리는 상징이자 크로노스의 억압에서 벗어난 자유의 공간이었다. 하지만 기쁨은 잠시였다. 제우스는 손에 쥔 번개를 허공에 던지며 외쳤다. 이제 전쟁을 준비하자. 크로노스를 무너뜨릴 때다. 곧 땅에서는 철이 캐어졌고 불이 피워졌다. 제우스는 창과 칼, 방패를 만들기 시작했다. 신들 모두 무기를 들고 전쟁의 결의를 다졌다. 올림포스 신들이여, 나를 따르라. 우리 아버지 크로노스의 시대를 끝내자. 제우스의 앞에는 형제 하데스와 포세이돈이 서 있었다. 하데스는 깊은 어둠처럼 묵직했고 포세이돈은 바다의 파도처럼 위풍당당했다. 그 순간 지하 깊은 어둠 속에서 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올림포스의 애송이들이 몰려오고 있다. 모두 전투 준비. 크로노스가 포효하듯 외쳤고 그의 거대한 형제 티탄들은 땅을 흔들며 일어섰다. 전쟁은 불가피했다. 말은 끝났고 창이 진실을 말할 시간이었다. 티탄들이여, 우리가 왔다. 당장 항복하지 않겠느냐? 제우스가 외치자 크로노스가 맞받았다. 어림없는 소리 마라. 모두 공격하라. 하늘은 뒤집히고 땅은 울부짖었다. 제우스와 올림포스 신들이 무기를 들고 진군하자 티탄들의 요새가 있는 대지에는 고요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먼저 하데스가 창끝을 치켜들며 외쳤다. 그들을 기억하라. 우리를 삼켰던 크로노스를 기억하라. 포세이돈은 삼지창을 땅에 꽂으며 바위를 뒤흔들었다. 이제 그들에게 파멸을 돌려줄 시간이다. 크로노스는 거대한 그림자처럼 전장의 중심에 섰다. 그의 눈은 살기를 머금고 있었고 손에는 거대한 낫이 들려 있었다. 돌격하라. 바위와 나무로 저들을 쓸어버려라.
순식간에 바위들이 하늘을 가르고 날아들었다. 티탄들은 산을 통째로 부수어 던졌고 거대한 나무들을 뽑아 창처럼 휘둘렀다. 올림포스 신들은 방패를 들고 막아냈지만 흙먼지와 충돌의 굉음은 계곡을 집어삼킬 듯 울려 퍼졌다. 전쟁터는 곧 아비규환이 되었다. 무기들이 맞부딪히는 소리, 짐승들이 놀라 도망치는 소리, 신들의 고함과 티탄들의 포효가 뒤엉켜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듯했다. 산은 무너져 강을 막고 강은 흙탕물이 되어 울부짖었으며 대지는 피로 물들어갔다. 그렇게 열해. 전쟁은 무려 십 년을 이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제우스는 전쟁의 폐허 한가운데에서 한참을 침묵했다. 그의 눈빛엔 지침이 서려 있었다. 이대로는 안 된다. 아무리 싸워도 끝이 보이지 않아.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번개조차 지쳐있는 듯 무기력했다. 그는 곧장 어머니 가이아를 찾아갔다. 고대의 대지의 여신, 지혜와 생명의 근원. 가이아여, 어머니여. 이 전쟁을 끝낼 방법은 없습니까? 가이아는 눈을 감고 고요히 대답했다. 타르타로스에 갇힌 여섯 형제를 꺼내라. 그들이 돕는다면 승리할 수 있다. 타르타로스, 그 지하 깊은 감옥? 그렇다. 템페 골짜기. 그곳이 문이다. 너희가 그들을 꺼내야 한다. 제우스는 주먹을 불끈 쥐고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그 길로 제우스와 신들은 템페 골짜기로 향했다. 그곳은 바람조차 스며들지 않는 어둠의 틈이었다. 지하로 깊이 내려가자 거대한 바위가 그 앞을 막고 있었다. 신들은 힘을 모아 바위를 깨뜨렸다. 쿵! 지하에서 울부짖는 듯한 고함이 터져나왔다. 으아! 타르타로스의 문이 열리자 크고 무시무시한 존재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키클롭스 삼형제, 외눈을 가진 괴력의 거인, 그리고 헤카톤케이레스 삼형제, 팔이 백 개나 되는 전투의 괴수. 그들은 오랜 세월 동안 갇혀 있었기에 빛을 보고 날뛰며 하늘을 향해 소리쳤다. 우와! 세상이여, 우리가 돌아왔다. 제우스는 거대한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숨을 들이켰다. 두려움이 아닌 희망이었다. 가이아가 나타나 그들에게 말했다. 제우스와 올림포스 신들이 너희를 꺼내주었다. 이제 그를 도와라. 키클롭스 삼형제가 머리를 숙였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그들은 곧장 무기를 만들기 시작했다. 불을 피우고 망치를 두드리며 번뜩이는 창과 칼, 방패를 제작했다. 그리고 제우스에게 무언가를 건넸다. 이것은 번개창입니다. 신들을 이끄는 당신께 드립니다.
제우스는 그것을 들어 산의 반대편 바위에 던졌다. 쾅! 하늘이 갈라지며 거대한 천둥과 함께 바위산이 산산조각 났다. 이건 정말... 포세이돈에겐 삼지창이 주어졌다. 이것으로 태풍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데스에겐 황금 투구가 주어졌다. 이것을 쓰면 투명해져 아무도 당신을 볼 수 없습니다. 신들의 무기는 완성되었다. 올림포스의 군단은 다시 일어섰다. 전의는 그 어느 때보다 타올랐다. 둥, 둥, 둥. 어디선가 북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 진동은 대지 아래에서부터 올라왔고 하늘까지 떨리게 했다. 올림포스 신들의 발걸음이 전쟁터로 향하고 있었다. 이번엔 달랐다. 키클롭스 삼형제와 헤카톤케이레스 삼형제가 그들의 곁을 나란히 걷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의 모습은 보기만 해도 압도적이었다. 키클롭스는 외눈이 번뜩이는 거대한 몸을 흔들며 나무를 뿌리째 뽑았고, 헤카톤케이레스는 백 개의 팔로 거대한 바위를 동시에 들어 올렸다. 그 모습을 본 티탄들은 당황했다. 저들은 타르타로스에 갇혀있던 괴물들 아닌가? 크로노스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의 등 뒤로 찬 공기가 스며들었다. 그러자 제우스가 고함쳤다. 자, 끝장을 보자. 올림포스의 이름으로. 전쟁이 다시 불붙었다. 이번엔 전보다 훨씬 격렬했다. 키클롭스 삼형제가 가장 먼저 돌진했다. 거대한 나무를 쥐고는 티탄들을 향해 그대로 던졌다. 오! 커다란 나무는 화살처럼 날아가 티탄 한 명을 그대로 날려버렸다. 그가 떨어진 곳은 먼 언덕 너머였다. 헤카톤케이레스 삼형제는 백 개의 팔로 바위와 나무를 동시에 던지며 마치 폭우처럼 공격을 퍼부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바위와 나무는 전장을 뒤덮었고 땅은 지진처럼 흔들렸다. 포세이돈은 삼지창을 높이 들고 외쳤다. 바다의 분노를 느껴라. 삼지창이 바닥을 찌르자 땅이 갈라졌고 거대한 회오리가 피어올랐다. 수많은 티탄들이 휘말려 날아갔다. 하데스는 황금 투구를 썼다. 그의 형체는 사라졌고 보이지 않는 검이 바람처럼 움직이며 적들의 뒤를 찔렀다. 으아! 무엇이? 어디서? 공포에 질린 티탄들이 뒤엉켰다. 보이지 않는 하데스의 칼은 한 명씩 쓰러뜨리며 그들을 압박해갔다. 그 틈을 타 제우스가 번개창을 높이 들었다. 온 하늘이 번쩍이며 하얗게 빛났다. 이 번개로 정의를 내리노라.
창이 날아갔고 크로노스의 곁에서 방어하던 티탄 몇 명이 그대로 땅에 꽂혔다. 번개가 튀며 땅을 찢었고 그 위에 있던 이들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되었다. 그 순간 제우스의 뒤를 따르던 프로메테우스와 에피메테우스도 전장에 뛰어들었다. 그들은 티탄의 후예였지만 이제는 올림포스의 편이었다. 자, 형제를 위해, 정의를 위해. 두 형제는 창을 들고 적진을 가로질렀고 그들의 칼날은 티탄의 군세를 흐트러뜨렸다. 크로노스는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의 낯이 무겁게 느껴졌고 그의 눈에는 두려움이 깃들었다. 이럴 수가. 내 시대는 정말 끝나는 건가? 후퇴하라. 크로노스가 외쳤다. 모두 퇴각하라. 그러나 제우스는 외쳤다. 쫓아라. 한 명도 남기지 말고. 번개가 또 한 번 하늘을 가르며 티탄들이 달아나는 땅 위로 내리꽂혔다. 크로노스는 번개에 휘말려 쓰러졌고 그가 쓰러진 순간 티탄들의 사기는 완전히 무너졌다. 으아! 제발 살려줘라. 그러나 그날의 대지는 자비를 허락하지 않았다. 제우스는 마지막 힘을 짜내 창을 던졌고 크로노스를 완전히 무력화시켰다. 곧 키클롭스 삼형제가 쇠사슬을 들고 나타났다. 그들은 크로노스를 꽁꽁 묶고 티탄 하나하나를 묶어 전장의 끝으로 끌고 갔다. 감옥은 이미 준비되어 있었다. 그 순간 하늘 위에서 빛이 내려왔다. 맑고 고운 여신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전쟁은 끝났다. 올림포스의 승리다. 승리의 여신 니케였다. 그녀의 외침과 함께 모든 신들이 환호성을 질렀다. 제우스는 하늘을 향해 두 팔을 벌리고 외쳤다. 만세! 올림포스의 이름으로. 포세이돈은 삼지창을 높이 들었고 하데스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키클롭스와 헤카톤케이레스도 땅을 울리며 환호했다. 가이아는 나타나 미소 지으며 말했다. 이제 이 세상은 너희 것. 올림포스의 시대가 도래했구나. 전쟁이 끝나고 전장은 고요해졌다. 산은 무너졌고 계곡은 피로 물들었지만 그 위에 피어난 것은 패배가 아닌 승리였다. 올림포스 신들은 산정상으로 다시 모였다. 그들은 지친 몸을 이끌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걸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시대를 선포할 시간이 왔다. 제우스는 산정에 궁전을 짓게 했다. 번개처럼 빛나는 기둥, 독수리가 날갯짓하는 지붕, 바람이 노래하는 정원.
그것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신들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알리는 상징이었다. 그의 손에는 번개창이 들려 있었고, 옆에는 키클롭스 삼형제가 만든 왕홀이 놓여 있었다. 왕홀 끝엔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들의 왕, 독수리가 우렁차게 조각되어 있었다. 그것은 곧 제우스가 신들과 하늘의 왕임을 상징했다. 그는 신들을 바라보며 위엄 있는 목소리로 외쳤다. 나는 이제 신들의 왕으로서 이 세상에 새로운 질서를 세우겠다. 신들은 일제히 머리를 숙였다. 누구도 제우스를 부정할 수 없었다. 그는 열 년에 걸친 전쟁의 승자였고 하늘과 땅의 균형을 다시 맞춘 존재였다. 그러자 제우스는 쇠사슬에 묶인 티탄들을 재판하기로 했다. 그들을 끌고 온 것은 키클롭스 삼형제였다. 쇠사슬이 질질 끌리며 바닥을 긁었다. 그 소리는 마치 잊혀진 시대가 절망의 비명을 지르는 듯했다. 제우스는 왕좌에 앉아 천천히 말을 이었다. 티탄들은 오랜 세월 세상을 억누르고 정의를 짓밟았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는 그들에게 판결을 내린다. 모든 티탄들은 고개를 푹 숙였다. 숨죽인 신들 속에서 그 누구도 이 판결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 나는 신들의 왕으로서 명한다. 티탄들을 타르타로스에 가두어라. 그들은 영원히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없다. 그 말이 끝나자 헤카톤케이레스 삼형제가 나섰다. 제우스는 다시 말했다. 이제부터 너희가 타르타로스의 문지기가 되어 누구도 그곳을 열지 못하도록 지켜야 한다. 어떤 부탁도 호소도 받아들여선 안 된다. 삼형제는 무릎을 꿇고 말했다. 명 받들겠습니다. 쇠사슬을 끌며 떠나는 그들 사이 제우스의 눈이 한 명에게 멈췄다. 기다려라. 모두가 걸음을 멈췄다. 제우스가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죄인 가운데 아틀라스를 이리 끌고 오라. 헤카톤케이레스 삼형제가 위엄 있는 몸을 가진 거인 하나를 데려왔다. 그가 바로 아틀라스였다. 프로메테우스와 에피메테우스의 형제. 하지만 다른 두 형제와는 달리 그는 끝까지 크로노스를 따랐다. 제우스가 물었다. 너의 형제들은 나를 도와 싸웠다. 그런데 너는 어째서 나를 돕지 않았는가? 아틀라스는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오히려 그 눈빛은 당당했고 목소리는 또렷했다. 내 아버지의 형제는 크로노스다. 나는 혈육의 이름을 따라 싸웠을 뿐이다. 다시 선택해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제우스는 잠시 말이 없었다. 그러나 그는 분노보다는 의로움으로 입을 열었다. 너의 용기는 인정하겠다. 그러나 죄가 없는 것은 아니다. 나는 너를 타르타로스에 보내지는 않겠다. 대신 그의 손이 서쪽을 가리켰다. 세상의 서쪽 끝으로 가라. 그리고 그곳에서 하늘을 짊어져라. 영원히. 그 말에 아틀라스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천천히 홀로 그 길을 걸어갔다. 그날 이후 티탄들은 타르타로스의 지하 감옥에 갇혔고 아틀라스는 서쪽 땅끝에서 하늘을 짊어지게 되었다. 세상은 조용해졌고 평화가 다시 찾아왔다. 올림포스에선 대잔치가 열렸다. 승리를 기리는 잔치였다. 산 전체가 웃음과 음악으로 가득 찼고 신들은 술과 꿀을 마시며 축제를 즐겼다. 그리고 잔치가 끝나자 제우스는 중요한 명을 내렸다. 이제 우리는 각각 맡은 영역을 다스려야 한다. 형제들이여, 제비를 뽑아 각각의 영역을 정하자. 그렇게 셋이서 제비를 뽑았다. 제우스는 하늘을 뽑았다. 하데스는 지하 세계를 뽑았다. 포세이돈은 바다를 뽑았다. 제우스는 웃으며 말했다. 나는 하늘을 다스리고 하데스는 저승을, 포세이돈은 바다를 다스려라. 형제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부터 세계는 세 개의 큰 영역으로 나뉘어 다스려지기 시작했다. 제우스는 날씨와 계절, 하늘과 천둥의 주인이 되었다. 구름과 비, 태양과 계절의 변화는 그의 손에 달려 있었다. 포세이돈은 삼지창을 타고 바다를 달렸다. 강과 하천도 그의 통치 아래 있었으며 때로는 분노하여 태풍과 지진을 일으키기도 했다. 하데스는 차갑고 무거운 존재로 지하 세계를 지배했다. 죽은 영혼들은 그의 왕국으로 들어갔고 그 누구도 그곳을 빠져나올 수 없었다. 이 외에도 여신들에게도 역할이 부여되었다. 헤스티아는 불과 화로를, 데메테르는 곡식과 농사를 맡게 되었다. 그들은 인간이 만들어질 미래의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생명과 풍요를 상징할 존재가 되었다. 마지막으로 제우스의 막내 여동생 헤라는 아직 맡은 일이 없었다. 전쟁에 늦게 합류한 그녀는 의욕적이었지만 제우스는 말했다. 막내 헤라는 아직 어리다. 그녀의 때는 아직 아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 언젠가 헤라가 신들의 여왕이 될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올림포스는 그렇게 전쟁의 잿더미 위에 새롭게 태어났다. 제우스의 번개 아래 신들과 세상은 질서를 되찾았고 어둠은 지하에 묻혔다. 그리고 이제 세상은 신들의 시대를 맞이했다.